야, 다들 잘한다. 어? 이야, 나 정말 이렇게 몰입해서 보기 처음이에요. 나 사실 굉장히 걱정했었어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내가 하는 얘기를 진실되게 받아들이느냐. 그걸 그냥 한 방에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이 대사를 30분 동안 외웠는데 어쩌면 그렇게 막힘없이 두 팀 다 느긋하게. 이게 바로 아마 그동안 신화가 있어왔던 관록인 것 같아. 난 너무너무 부러웠어.
네.
지금 우리를 기망했어요. 우리를 놀린 거야.
그러니까 못하는 척 했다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와버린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심사를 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 팀은 우리 그 아버지의 유산팀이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것은 성격 설정을 너무 잘했어. 변호사는 변호사답게, 또 아들은 말이야 이 경상도 사투리를 써가면서 말이지 이렇게 성격을 또 만들었고.
오늘 회장님이 유언장을 수령하셨습니다. 아, 사업에 필요해갖고. 걱정 마이소.
고향이 경상도세요?
아니에요.
근데 어쩜 그렇게?
전라도예요.
와, 저는 너무 저 레슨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경상도 사투리를 잘 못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희 멤버들 사투리 멤버 전문 멤버.
너무 잘하시네.
또 우리 에릭 씨는 뭐 그동안 드라마 관록이 많으니까 나름대로 보이스도 목소리도 바꿔가지고 말이야 진짜 회장처럼. 아, 나를 그냥 이거 완전 위기의식 느끼는데 말이지.
앤디 씨 같은 경우는 멱살도 잡히고 민우 씨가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네.
그 와중에서 흔들리지 않고 본인 걸 쭉 갔다는 게 놀라운 일이고 또 마지막에 대본엔 없었는데 변호사가 들어와서 난감한 상황을 만들어버리는 그 반전이 또 되게 굉장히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이건 대본에 없었는데 아마 만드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예.
에릭 씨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야. 우리 회장님의 최후는 우리 정경호 선생이 좀 한번 해주시죠.
뭐 혜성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완 씨가 막 이렇게 다리 붙잡고 막 연기를 했잖아요.
네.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조금은 이제.
아니, 사실은 진짜 제가 이렇게 대사를 외워서 이렇게 막 하는 걸 처음 해봤어요, 진짜로요.
네.
너무 잘했어.
그래서 진짜 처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감정선을 잃지 않고 이렇게 갈 수 있었던 거는 그 팀워크였던 것 같고, 네, 이
예, 그래서 네. 많이 도와줬어요.
그리고 우리 전진 씨도 말이야 얼굴은 상당히 선이 여리고 아주 이쁘장하게 생겼잖아요.
연기나 이런 것
아주 우직한.
예, 저 10년 만에 들었습니다.
아, 근데 오른팔 그 우직한 캐릭터를 오른팔 역할을 아주 잘해낸 것 같고, 우리 그 동완 씨 있잖아. 동완 씨는 뭐 너무 놀라울 정도로 잘했어.
성격을 너무 잘 잡았죠, 성격을.
그리고 그 많은 대사를 말이야 30분 만에 다 외워가지고 말이야 토사구팽까지 구사하면서 너무너무 잘 봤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악역 연기의 고수님들 팀 승패를 결정하시고 한 명의 애제자도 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왜 그러세요? 꼴도 보기
제가 유언장을 살짝 바꾸면
새끼 이거 순 더 나와 이거 지금. 아버지 양평에 땅 있잖아.
그 자식 표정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구만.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내가 이거부터 얼마나 잘했는데 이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어디 감히 회장님한테.
신 회장이 너한테 준다던 신사도 그 없어. 지금 누구 명의로 넘어갔는 줄 아니?
그러길 왜 그러셨습니까? 왜 그러셨어요? 왜?
이게 바로 일석이조지.
아, 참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경호 선생님이 발표를 좀 하세요.
아, 팀을 먼저 발표를 해야 되는 거죠?
팀 승패부터. 네.
아, 팀승.
이거 좀 해야죠. 두구두구.
예, 그게 지금 필요했습니다. 자, 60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능감이시고.
예, 저는 개인적으로 먼저 한 팀은 A팀이라고 하고 나중에 한
네.
아, 네네.
팀은 B팀이라고 했을 때 A팀이 눌러간 힘이 굉장히 좋았고 타이트하게 조여진 그 무게감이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B팀의 장점 같은 경우는 물리적으로 너무나 부족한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볼거리들이 되게 은근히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션도 있었고 합도 있었고 그리고 독특한 캐릭터들이 있었고 그래서 저는 B팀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축하드려요, B팀.
감사합니다.
애제자는 여기 없다는 뜻이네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방송이 그런 거죠.
<laughs>
오늘 애제자는 이 6분 중에서 자기 자신도 큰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항상 6사람을 감싸면서 이 신화라는 그룹이 더 빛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고 오늘 연기도 아주 너무 진지하고 놀랍게 해준 우리 Lee min woo 씨. 우리 이민우 씨.
와우, 이민우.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거 저기 와. 뭔가 개인적인 애정이 조금 포함이 되지 않았나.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자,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와.
조만간에 이민우 씨가 영화나 드라마에 섭외가 이제
아, 정말.
물밀듯이
네, 이제 아주 난리가 날 것 같은데.
그런 기회가 온다면 작은 거라도 정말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주세요.
저 봐. 말하는 것도 봐요. 작은 거래도 열심히 하겠다.
네네네. 기회.
지금 당장 연락 주십시오. <laughs> 이 모든 걸 59,900원. 오늘 최고의 비법을 전수해 주신 우리 두 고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번 주 녹음 다
왜 안 와?
아, 이렇게 진짜 기다리셨는데 지금.
에리!
진짜 진짜 근데 똥 싸러 갔어요. 진짜.
에리! 똥 싸냐?
내도 똥
내도 똥 맞대! 내도 똥 맞대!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니야.
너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니야.
농담이야.
이렇게 놀려도 내가 안 한다고.
야, 근데 지난주에 하이라이트는 진짜 너야.
표정은 진짜 진지했잖아.
되게 신기해.
아프냐? 내도 아프다.
더 하이로.
못했어.
아, 근데 표정이 그래서
자, 여러분 회의 시작합시다.
앉아서
자, 늦게 와서
뭐야? 아, 냄새.
시작해야지. 늦게 와갖고.
아,
아, 진짜.
아, 대표가 다야?
똥 싸냐? 나도 또. <laughs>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죠.
야!
야야야.
근데 축하할 일 있어요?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네.
그럼요. 항상 저희가 박수를 쳐왔지만 오늘은 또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박수를 쳤습니다.
왜 쳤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어?
어떤 의미가 있죠?
포맷을 은밀한 과외로 바꿨지 않습니까?
바꿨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고 나서 시청률이 아주 쑥쑥
와!
이렇게 된 이만큼.
빵빵 터졌군요.
네.
만세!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시청률 Shin Hye sung 씨가
네.
그럼요.
올렸습니다.
다, 예, Shin Hye sung 씨 덕입니다. 그
그럼요.
아, 죄송합니다.
에디팡 때 애제자로 첫 번째로 뽑히셨고, 그리고 두 번째 저희가 악역
악역 특집.
그렇죠.
연기를 배웠을 때 그 표정.
전진 씨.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이 아프냐?
네.
나도 아프다 이거 듣고 다 나왔대요 거의.
그 정도로 아픈 사람을 다시 낫게끔 하는 혜성이 형의 그 한번 봐주세요.
힐링 액팅.
제가 한번 봐주세요.
힐링 액팅.
제가 연습을 했는데 한번 봐주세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로.
힐링 연기.
근데 똑같이 해야 돼, 지금 진짜로 내가.
그러니까 저를 애제자로 삼아주세요. 한번 보세요.
한번 봐봐요.
제 스타일대로 좀 하이톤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감정 잡고.
저 스타일대로 시작.
레디? 액션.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유, 근데 이게 자, 오늘은 네.
뭔가요?
제가 누굽니까? 조금 얘기를 들은 게 있어요.
아, 그러면 오늘 살짝 알려.
이번 주 저희가 배울 건 말이죠.
네.
근데
바로 발하고 상관된 수업입니다. 발하면 뭐가 생각나요?
난 축구 좋고 달리기,
뭐 달리기, 축구, 달리기 빠른 우사인 볼트. 저희가 저번 잘했기 때문에 돈을
우사인 볼트.
저는 감이 딱 왔어요.
들여서라도 데리고 올 수 있거든요.
저번 주에는 저희가 악역 연기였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죠.
네. 발연기? 오!
그럼 내가 뭐지?
오늘의 고수 Shin Hye sung 씨를 모셨습니다.
아, 이분이세요?
<laughs>
아, 연기.
발연기. 발연기.
반갑습니다.
발로 다 하신다는 발 MC.
아프냐? 아프냐?
자, 되게 유명하죠. 자, 여러분 앉아주시고요.
네.
오늘의 수업 발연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그래서 준비 안 했구나. 와우! 와우!
고수님 총연기부터 배우고 싶습니다. 저는.
주변에서 난리가 났어요.
아니, 그 내가 잠깐만!
우리 다 같이.
아니, 앉아.
저번 주에 난리가 났어, 진짜로.
앉아봐.
아, 혜성 특집이었어.
제가
요즘에 모든 보디가드 분들 다 이러고 다니시더라고요.
하지 마.
아니, 대통령님 지나가서도 다 이러고 다녀요.
거짓말하지 마. 뭘? 이거는
예능이잖아요, 예능.
지금 나오는데?
아니, 이걸 내가 언제 이렇게 했?
1, 2, 3, 4.
잠깐만. 그리고 방송에도 말이야 그렇게 짧게 보여주고 이걸 하니까 얼핏 보고 비슷하네 이러시잖아요.
근데 저 뮤비를 집에서 다시 봤어요. 찾아서
나도 봤다니까? 안 그랬어 내가.
보통 에릭 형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하잖아요. 총을 잡을 때. 이 형은 경직이 됐는지 총을 딱 이러고 이러고 하더라고.
거의
정말로 총을 안 놓치려고.
솔직히 설마 설마 발냄새 고수가 나온 거
네?
뭐 그러면 네.
또 화이팅을 외치고
하나, 둘, 셋. 은밀한 과외. 화이팅! Let's go! Go! Let's go!
Go go go! 완전히 슬슬 익숙해지려고 그래. 이 구멍이.
어? 틀린 거 못 느꼈어요?
아닌데? 비슷한데?
바닥.
장판 새로 깔았어.
바닥이 왜 하얘졌지? 화사하다.
왠 줄 알아요?
발!
아니요. 그럼.
그래, 뭐 발.
춥다고요.
아, 앤디 아프냐?
난 아프다?
아니, 물어본 거야. 이다 씨 나오셨나요?
은밀한 과외를 받으러 오신 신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배울 과목은 몸으로 표현하는 경이로운 예술, 발레리노의 비법입니다.
발레리노.
오늘 난항이 예상된다.
대한민국 최고의 발레 고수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오셨어?
고수님 나와주세요.
발레계 총아로 일찌감치 주목을 받은 고수님은 클래식 발레부터 모던 발레까지 모든 발레 작품의 주역인 왕자 역할을 도맡고 있습니다.
저희 멤버 중에서도 어린 왕자를
어린 왕자. 네, 어린 왕자를 맡아요.
틀린 거야 그거는.
아, 왕자는 왕자잖아.
넌 키위 왕자냐?
발레 하시는 분들이 인사법이 좀 있지 않나요?
좀 다르죠. 예.
어떻게 하는 거죠?
우선 기본적으로 서 있을 때 곧게 서시고 있고요.
잠깐만.
예.
이게 다 무릎이 펴져?
잠깐만.
손이랑 발이랑 한 발짝 옆으로 가서 같이 벌린 다음에 다시 닫고 고개만 이렇게 같이.
네. 오.
근데 뛰는 게 약간 더 명랑해 보이지 않나요?
아니요, 솔로 끝나고 이제 관객들한테 인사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정중히 인사를 해야 되니까.
인사줄.
5, 6, 7, 8.
저거 잘한다.
손을 막 이런다?
주먹 쥐시면 안 되고요.
주먹을 인사를 하는데.
자, 자세를 딱 잡고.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점프 없다고.
야, 좀 그거 같잖아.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모시겠습니다.
정말 정중한 표현이었어, 나는.
나 지금 다 기다려고 그래.
야,
오, 큰일 났다. 제 주변에도 그 지금 연기하시는데 최필립 씨라고 발레는 아니고 이제 현대무용을.
저 동기예요.
동기세요?
네, 전진 씨 저 알잖아요. 전진 씨 저 알잖아요.
맞아요. 예전에 그 봤던 그 형이에요?
네. <laughs>
아는 사이예요?
제가 그 예고 거기서 춤 연습할 때 그게 형이에요?
예, 연습할 때 제 연습장에서.
나 미치겠네. 오랜만에 와! 나 그래서 아까 처음 봤을 때 아닌가 아닌가 이러고 있었거든요.
최필립 씨랑 예, 동기예요.
갑자기 TV는 사랑을 싣고 가겠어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제가 박수 한번 주세요. 나 미치겠네. 어떡하냐.
고수님, 발레리노에 가장 적합한 체형을 가진 신화 멤버는 누구인지 분석해 주십시오.
우선 팔다리가 길어야 되고
에릭 형이 제일 길고
척추가 또 곧아야 되고 엉덩이에 이제 체지방이 없어야 되고.
저 체지방 없어요. 어우,
오, 야, 체지방이 많아. 튼튼한데?
또 근력이 탄탄하고 또 유연해야 돼요.
한 명을 굳이 꼽는다면.
에릭 씨가 제일 발레리노로서. 근데 유명한 무용수들도 체형 안 좋고 키 작으신 분들도 많아요. 네, 피나는 노력으로 그런 체형을 극복하죠.
네, 그럼 족집게 비법을 배우기 전에 의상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그만 빨리 갈아입고 입자.
엄재용 고수님, 첫 번째 비법을 공개해 주시죠.